성경이야기 들려주는 함미예요. 하나님께서 아밋대의 아들 요나를 부르셨어요.
요나야, 큰 성 니느웨로 가서 내 말을 전하여라. 그들의 악한 죄가 내 앞에 상달되었느니라.
하지만 요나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어요.
니느웨 사람들은 심판을 받아 마땅한 사람들이잖아. 내가 왜 그들에게 회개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 거지? 싫어. 난 도망칠 거야.
그래서 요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고 다시스로 가는 배에 올라탔어요.
이제 하나님도 니느웨에 가라고 안 하시겠지.
하지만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셨어요. 큰 바람이 불어와 배가 뒤집힐 듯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사공들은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기도 하고 배를 가볍게 하려고 배에 있는 물건들을 바다에 던졌어요. 요나는 배 밑창에 내려가 잠을 자고 있었는데 선장이 소리쳤어요.
잠을 자는 자여, 너도 일어나서 너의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그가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이 재앙이 누구 때문인지 제비를 뽑아보았어요. 제비를 뽑았더니 마침내 폭풍의 원인이 요나에게 있음을 알게 되었어요.
모두 제 잘못입니다. 저를 바다에 던지면 바다가 잠잠해질 것입니다.
선원들은 무서웠지만 결국 요나를 바다에 던졌어요. 그러자 놀랍게도 폭풍은 금세 멈추었어요. 하나님은 이미 바다에 큰 물고기를 예비하셔서 요나를 삼키게 하셨어요.
어두워. 여긴 어디지? 물고기 뱃속인가?
요나는 무려 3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주께서 나를 비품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결이 내 위에 넘치나이다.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내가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으니 하나님께서 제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져주세요.
하나님은 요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물고기에게 명령하셨어요. 붕! 물고기가 요나를 땅 위에 토해냈어요. 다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요나야, 니느웨로 가서 내 말을 전하여라.
이번엔 요나가 순종했어요. 그는 하루 동안 다니며 니느웨 사람들에게 외쳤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금처럼 악하게 살면 40일 뒤에 이 성은 무너질 것입니다.
요나의 말을 들은 니느웨 사람들은 놀랍게도 마음을 돌이켰어요. 왕부터 아이까지 굵은 베 옷을 입고 심지어 동물들까지 금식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습니다.
모두 회개하라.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나라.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하나님은 그들이 진심으로 회개하는 것을 보시고 진노를 멈추시고 니느웨에 내리기로 하셨던 멸망을 내리지 않으셨어요. 요나는 화가 났어요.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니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내가 알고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니느웨 사람들이 망하기를 바라고 오지 않으려고 한 거예요.
요나는 싫어하고 성내며 성읍 동쪽에 앉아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은 박넝쿨을 자라게 하셔서 요나에게 그늘을 만들어 주셨어요.
와, 시원하다.
이제 좀 살겠다.
하지만 다음 날 벌레가 박넝쿨을 갉아먹어 시들어 버렸어요. 뜨거운 태양이 요나의 머리 위에 내리쬐자 요나는 다시 화를 냈어요.
아이고, 덥다, 더워. 하나님, 사는 것보다 차라리 죽는 게 낫겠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너는 하루 만에 자라난 이 박넝쿨도 아끼는데 내가 수많은 사람이 사는 니느웨 성을 어찌 아끼지 않겠느냐?
그제야 요나는 깨달았어요.
하나님의 마음은 크시며 어떤 사람이든지 차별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시는 것을 이제 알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도 사랑하시며 모두가 죄에서 떠나고 악에서 돌이켜 하나님 안에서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내 기준으로 판단하지 말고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사랑이들이 되기를 바래요. 예수님과 동행하며 항상 기뻐하고 잘 될 거라는 긍정의 믿음을 가지고 다음 한 주도 건강하게 보내고 다시 만나요.